오늘은 별이랑 웅포 블루베리 축제 왔어요. 블루베리 축제 웅포에. 어, 음, 음, 촬영도 하고 있네요. 저쪽에선 블루베리 축제. 신난 우리 별이 어디로 가냐? 이쪽으로 가야지. 이쪽으로 가자, 이쪽으로. 알았어, 알았어. 여기 익산웅포 블루베리 축제 왔어요. 별이는 블루베리 축제는 관심이 없고 어디로 가는 거야? 승편아, 저쪽으로 가야지. 블루베리 축제 왔으면 블루베리 축제를 가야지. 어디로 가는 거야? 이쪽으로 와. 엄마 어디 가나 찾아보자. 엄마 찾아보자. 엄마, 엄마 어디로 갔나 보자. 익산웅포 블루베리 축제. 엄마 저기 있다. 엄마 저기 있다. 블루베리. 큰아들이 좋아하는 블루베리.
샀어. 이, 이거 이만 삼천 원짜리고 이거 이만 원짜리 이거 샀어.
어? 이만 삼천 원짜리. 어디, 어디서 별아, 이리 와. 신났네, 우리 별이.
자기야, 이놈 완전히 크다, 확실히.
어, 특, 어, 특대. 우.
그지?
좋아.
싱싱하고.
여기는 양파도 팔고, 무도 팔고, 채소 종류 팔고 있네요.
진짜 싱싱해. 이천 원. 말이 돼?
채소 종류.
이천 원?
안녕하세요. 학교까지 갔다.
고민하지 말고. 여기, 여기보다 더 싼 데 없어. 그냥 지금
블루베리 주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블루베리 주스.
이거 금강, 여기는 금강입니다. 금강. 금강. 블루베리 축제 열리는 바로 옆에 여기 방송도 하고 있고요. 뭐, 바람이 좀 부네요. 어, 시원하다. 블루베리 축제 많이 구경 와주세요.